도쿄 4박 5일 알짜 코스 추천해드립니다. 첫째 날, 공항에서 스카이라이너 타고 우에노역 도착! 긴자에 도착해서 호텔 체크인합니다. 그리고 아사쿠사 지역으로 가서 도쿄에서 가장 오래된 절 센소지 구경하고 점괘도 뽑아보고 도쿄에서 가장 높은 전망대 스카이트리에서 야경을 구경해주면 1일차는 끝! 둘째 날, 당일치기로 후지산 보러 갈 거예요. 신주쿠역에서 기차나 버스 타고 가와구치코로 SHUSHUNG! 가와구치코 향토 음식 후토버거 주고 로손 편의점에서 인증샷 찍어줍니다. 지하철로 시모요시다 넘어가서 센겐공원과 시계거리까지 보고 다시 신주쿠로 돌아와서 야경 보면 둘째 날도 끝! 셋째 날은 긴자역에서 테판야끼나 오마카세 한 끼 맛있게 먹어주고 시바공원 가서 도쿄타워와 인증샷 찍어줍니다. 그 다음으로는 시부야로 넘어가서 시부야 스크램블 구경하고 시부야 스카이 구경할게요. 저녁으로는 야키도리 집에서 맥주 한잔 탁 하고 돈키호테 기념품 쇼핑까지 야무지게 하고 올게요. 넷째 날, 디즈니랜드 디즈니씨 빼먹으면 안 되죠. 겨울왕국 어트랙션을 특히 추천하고 방문 일주일 전 일식이 맛있는 사쿠라 식당을 예약하시거나 스너글 더글링이라는 버거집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저녁에 불꽃놀이도 해주니까 챙겨보고 오세요. 마지막 날, 아침은 또 든든하게 규동 챙겨 먹고 와야죠. 일본식으로 챙겨 먹고 우메다역에서 다시 스카이라이너 타고 공항으로 오면 알찬 4박 5일 코스 끝! 예약 링크는 프로필 링크에서, 더 자세한 코스 경비 정리 영상은 여기서 확인해주세요.